네, 윤석열 대통령 지난 1일이죠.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북한의 핵무기에 대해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내놓았었습니다. 북한 김정은 발끈했습니다. 먼저 앞서 윤 대통령의 경고 메시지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쓰레기 풍선, GPX 교란 공격과 같은 저열한 도발을 자행하더니 급기야 적대적 두 국가론을 주장하며 통일마저 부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북한이 핵무기 사용을 기도한다면 우리 군과 한미 동맹의 결연하고 압도적인 대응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바로 북한 정권 종말의 날이 될 것입니다. 북한 정권은 지금이라도 핵무기가 자신을 지켜준다는 망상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김정은은 윤석열 대통령 실명을 거론하면서 불편한 기색을 대놓고 드러냅니다. 북한 노동신문이 지난 2일 보도한 건데요. 특수작전부대 훈련기지를 방문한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괴뢰라 지칭합니다. 윤 대통령의 기념사에 대해서 안보 불안과 초조한 심리를 내비친 거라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윤 괴뢰가 핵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 앞에서 군사력의 압도적 대응을 입에 올렸다면서 뭔가 온전치 못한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도 이에 질세라 비아냥댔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를 두고 잡다한 놀음, 허무한 광대극이라고 한 겁니다. 또 현무5를 처음 공개한 것에 대해선 쓸모없이 몸짓만 잔뜩 비대한 무기를 자랑이라고 꺼내들었다. 전술 핵무기급이나 다름없다는 황당한 궤변으로 분식된 흉물이라고 헐뜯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북한이 이틀 만에 또다시 대남 쓰레기 풍선 살포에 나섰습니다. 합참은 오늘 새벽 북한이 대남 쓰레기 풍선 추정 물체를 부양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번 쓰레기 풍선 살포는 지난 5월 이후 24번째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북한 최선희 외무상이 고가의 외국 명품 안경을 쓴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북한으로 반입이 금지되어 있는 사치품이어서 논란입니다.
단순히 사치를 부리는 것만이 아니라요. 최근 북한이 심각한 수해 피해를 입었잖아요. 이걸 복구하는 게 한창이라서 주민들은 더 살기가 어려워졌는데 이 와중에도 북한 지도층이 사치품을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달 20일 러시아에서 브릭스 여성 포럼이 열렸는데요. 최선희 북한 외무상이 연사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진 보시면 안경의 브랜드 로고가 눈에 띄거든요. 다들 알만한 해외 명품 브랜드 로고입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사진에서는 손가락에 반지도 있는 사진이 포착됐고요. 다이아몬드로 추정되는 보석이 크게 박혀 있는 겁니다. 최선희 외무상, 지난해 9월 김정은이 러시아를 방문했을 때 김정은을 수행하기도 했는데요. 이때도 명품 가방을 든 모습이 보였습니다. 당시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도 명품 핸드백을 들었습니다. 각각 1,000만 원에 달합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에 따라서 고급 차량이나 시계, 보석 등 사치품은 대북 수출이 금지돼 있습니다. 거기다 북한은 주민들이 고가의 해외 제품을 사용하지 못하게 단속을 하고 있죠. 정작 김정은 일가와 최측근들은 공개석상에서도 사치품 사용을 과시하는 모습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른바 선물 통치를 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반입이 어려운 사치품들을 측근들에게 하사하며 충성심을 높이는 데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세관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 봉쇄 기간이던 지난 2021년과 비교를 했을 때 올 상반기 대중 수입 품목 가운데 주류와 화장품, 가죽 수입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시계는 반년 만에 지난해 1년치 수입 규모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한미 해군이 이틀에 걸쳐 한반도 인근 해상에서 연합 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에서 주목할 부분은요, 작은 항공모함으로 불리는 미국의 강습 상륙함 복서함입니다. F-35B 스텔스 전투기 수십 대를 싣고 이번 훈련에 참가했는데요. 북한이 지난주 전략순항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데에 대한 경고로도 풀이됩니다. 또 이번 훈련을 통해 한미 양국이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공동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다는 해석이 나옵니다.